한중 수교 30주년을 맞아 시 주석님을 직접 뵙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서울 이태원에 있었던 이 참사에 대해서 애도를 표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와 주석님은 지난 3월 통화와 또 8월 한중수교 30주년 축하 서한을 교환하면서 새로운 한중 협력의 시대를 열어가자는 데 공감했습니다. 이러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우리 정부는 중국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상호 존중과 호혜에 기반한 성숙한 한중 관계를 위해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경제교류, 인적교류를 포함해서 한반도와 역내 평화와 안정, 나아가 기후변화, 에너지 안보와 같은 <clears throat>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도 함께 소통하고 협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정부의 외교 목표는 동아시아와 국제사회의 자유, 평화, 번영을 추구하고 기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수단과 방식은 보편적 가치와 국제 규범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자유, 평화, 번영을 추구하는 데 있어 중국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은 중국과 긴밀히 소통하면서 협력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양국의 공동 이익에 부합하는 것입니다.